너무 어려워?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았어?
네.
그게 아마추어가 될 거라 생각하냐, 너무 어렵게 가르친다, 이런 내용이 참 많아요. 이게 내용이 정말 어렵기 때문에 공개를 해야 되나 말아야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정확하게 다운스윙 할 때 왼쪽 힙을 어떻게 여는 거야 라는 거에 제가 정리가 됐습니다. 제가 지난 15년 동안 골프 레슨을 하면서 아마추어들의 대표적으로 미스하는 다운스윙 동작, 바로 배치기를 얘기해 볼 건데요. 이거는 진짜 제가 공개하기가 정말 사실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약간 너무 고차원적인 내용이 아닌가라고 생각도 하는데, 다운스윙 피봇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배치기가 나오는 이유가 결국엔 정말 쉽게 표현을 해서 다운스윙 시작할 때 오른쪽 힙이 왼쪽이 열리는 양보다 공방향으로 더 많이 덤비는 배치기라고 하죠. 그래서 이 동작을 교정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운스윙 피봇을 올바로 왼쪽 힙을 여는 게 진짜 중요한데, 왼쪽 힙을 잘 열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제가 배웠냐면요. 백스윙 top에서 고관절의 이 기울기를 생각보다 조금 더 각도를 좀 많이 줘야 됩니다. 그 side bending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백스윙을 하면서 상체 side bending을 많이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스윙을 하죠. 이때 고관절은 플랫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저 또한 그 문제를 갖고 있었고, 그래서 상체는 올바로 기울어져 있는데 고관절은 왼쪽 골반이 들려있는 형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돼서 왼쪽 힙이 열리지 않고 오른쪽 힙이 나가는, 저도 회전이 부족하는 그런 모션이 나와서 가끔 제가 훅이 나는, 배치기 나오면서 훅이 나오는 패턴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연습하고 있는 동작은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상체의 side bending을 좀 줄이고 고관절의 side bending은 좀 많이 주는 느낌, 오른쪽 힙이 좀 높아지고 왼쪽 힙은 낮아지는, 그래서 이 탑스윙에서 이 모습이 먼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연습하는 방법은 스틱 하나만 있으면 돼요. 스틱 하나로 여기 벨트 라인에서 이렇게 연결시켜서요. 자, 이렇게 되면 제 힙 기울기가 보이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서 회전을 했을 때 생각보다 왼쪽 고관절이 지면으로 눌러야 올바른 기울기를 갖고 있거든요. 백스윙 top에서 올라갔을 때 이 골반 스틱 자체가 평평하다, 지금 플랫하죠. 이 상태로 돌고 있으면 왼쪽 힙이 열리지 않고 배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생각보다 이 스틱을 왼쪽을 낮춰주는 연습을 필요하다. 이게 1번이고요. 자, 그 다음은 이 상태 그대로 먼저 왼쪽 힙을 열어줘야 돼요. 열어주면서 이 구간에서 팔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자, 그래서 제일 먼저 탑스윙에서 P4 위치에서는 기울여주고 그 다음에서 P5 위치 내려올 때 왼쪽 힙이 열리고 있어야 돼요. 그때 체중 이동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겠죠. 이렇게 됐을 때 그 다음으로 해야 되는 거는 오른쪽 고관절을 다시 side bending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약간 내려주는 느낌. 그러면은 왼쪽이 확 클리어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AP 시스템이라고 해서 앞에서 뒤로 차는 힘을 해주면 완벽하게 클리어돼서 힙이 확 열리는 거거든요. 좀 내용은 어렵죠. 근데 이 내용을 아마추어가 하는 게 쉽진 않겠지만 정말로 내가 천천히 한번 해본다고 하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 위치에서 고관절에 side bending을 주고 그 다음은 힙을 열어요. 열면서 팔이 떨어졌죠. 그럼 P5 위치에 왔을 때 오른쪽 고관절을 눌러주는 겁니다. 왼쪽으로 넘어가 있으니까 이제 오른쪽 힙을 낮춰주면서 왼쪽이 열리는 side bending을 주고 그 다음 마무리는 앞에 있던 체중을 뒤쪽으로 뒤꿈치 쪽으로 차주면서 AP를 써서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겁니다. 뭐 그냥 체중 이동하고 돌면 되지, 돌고 일어나면 되지, 이걸 뭐 어렵게 이렇게 얘기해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 또한 저 골프 20년 했는데 와, 이거를 뭐 어느 위치에서 어떻게 하고 side bend 주고 그 다음에 AP를 써서 뭐 어려운 용어를 가지고 나한테 왜 이렇게 어려운 숙제를 내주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지금 한 보름 정도 하니까 뭐 그건 어려운 게 아니고 다운스윙 자체가 어려울 수밖에 없고 왼쪽 힙을 잘 열려면 각 위치마다 side bending도 필요하고 side bend가 이른 시점에 되면 당연히 또 배치기가 나오는 거고 어느 시점에 정확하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생기니까 그 다음부터는 좀 쉬워지더라고요, 오히려. 왜냐면은 왼쪽 힙이 안 열려가지고 그동안 많이 노력하셨는데 잘 안 되셨잖아요. 그래서 왼쪽 힙을 잘 열기 위해서 힙 기울기와 틸트와 각 위치에서 pressure를 줘야 되는 위치와 그 기울기를 가지고 토대로 도는 힘을 끝까지 써준다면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백스윙 top 위치에서 골반이 플랫하면 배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배치기라는 거는 오른쪽 힙이 앞으로 나오고 왼쪽이 안 빠졌을 때 나오는 동작이라고 했는데 기울여 준다면 왼쪽으로 돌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죠. 그 다음은 바로 기울어져 있으니까 그 상태에서 왼쪽 힙을 상하체 분리로 돌려주는 겁니다. 이때 상하체 분리가 일어나겠죠. 왼쪽 힙이 열리고 그 다음 계속 그대로 돌면 어떻게 되죠? 돌면 오른쪽 힙이 계속 앞에 있잖아요. 이걸 눌러줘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 돌고 나서 눌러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지면 쪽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오른쪽 골반을 땅으로 내려주는 느낌을 P5 위치서부터 P4에서 P5 넘어갈 때부터 그 동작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클럽이 떨어지면 그 다음에는 왼발을 앞에 있던 체중을 뒤꿈치 방향으로 차주면서 스윙하는 겁니다. 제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올리고 기울여줬고 턴을 시키고 팔이 떨어졌죠. 그 다음에 오른쪽 고관절을 누르면서 side bending을 다시 주면서 빵 치는 겁니다. 이 내용은 아마 되게 상급자 고수분들이 다운스윙을 정말로 내가 디테일하게 프로처럼 힙을 쓰고 싶다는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해요. 다운스윙은 자체는 어떻게 하느냐가 생각보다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찰나의 순간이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쉽게 얘기한다고 해서 그 다운스윙은 쉬운 동작으로 해낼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각 위치마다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얘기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좀 어렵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사실은 어려운 게 아니고 그 시점마다 해야 되는 동작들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필을 갖기 위해서 각 위치마다 한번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하고 난 뒤에는 자연스럽게 천천히 이렇게, 그래서 약간 골반이 움직임이 이제 보이실 거예요. 제가 움직여 보면 쭉 다시 이렇게 그냥 단순히 돌리지 않아요. 왼쪽 힙이 안 열린다고 확 이렇게 돌렸어요. 저도 사실. 그러면 오른쪽 힙이 앞으로 나가죠. 그래서 이게 싫어 체중 이동을 하고 돌리면 또 왼쪽으로 너무 밀려버리는 타이밍이 생기니까 다운스윙은 원래 어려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열고 열면서 누르고 도는 느낌. 자, 그래서 다운스윙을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아마도 댓글에 요즘 뭐 댓글들이 많이 남겨주시는데 그게 아마추어가 될 거라 생각하냐, 혹은 너무 어렵게 가르친다, 이런 내용이 참 많아요. 그래서 사실 뭐 공개하면서도 저 이거 지금 1시간에 70만 원 주고 배운 거거든요. 1시간 제가 실제로 제 돈 내고 레슨을 받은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을 많은 분들이 보시면서 뭐 골프 코치 하시는 분들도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아마추어도 보실 거고, 어떤 분들에게는 진짜 이 힙이 막혀서 도저히 내가 어떻게 열어야 되는지를 너무 몰라서 고민이셨던 분들한테는 도움이 더 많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또 혼란이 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또한 혼란이 왔었고, 근데 뭐 길지 않은 시간 한 15일 정도, 보름 정도 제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아 그래, 왼쪽 힙을 열려면 적당한 타이밍에 side bending도 필요하고 차는 힘도 필요하고 회전을 돌리는 느낌도 필요하다. 이 세 가지를 잘 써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제 정리가 스스로가 없었습니다. 정확하게 다운스윙 할 때 왼쪽 힙을 어떻게 여는 거야 라는 거에 제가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었고, 이게 내용이 정말 어렵기 때문에 공개를 해야 되나 말아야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제 진심이 여러분들에게 다 공개하겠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고, 그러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 시청하신 다음에 이걸 꼭 해보신 다음에 이 결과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